자가 축사의 좋은 방법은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가장 대표적인 게 보혈을 의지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덮고 음, 의지하고 어, 보혈 찬송 부르고 어, 이런 것들을 잘 아시겠지만 어, 가장 좋은 방법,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은요, 성경 말씀을 소리를 내서 어, 읽는 겁니다. 또박또박 소리를 내서 읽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 내 입술의 선포로 인하여 나의 더러움이 빠지고 이 말씀이 내 귀로 들어와 나를 정화시킵니다. 말씀의 물로 나를 깨끗이 씻겨주십니다. 그러면서 어둠은 떠나가고 어, 빛이 임하게 됩니다. 이렇게 순환이 먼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주님께 기도로 여쭤봤습니다. 주님, 음, 자가 축사의 좋은 방법은 뭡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뭡니까? 여쭤봤을 때 주님께서 조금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내어놓는 것이다. 나를 내어놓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즉 주님께 내 마음을 열어 만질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네요. 예, 축복합니다.